25번 문제, 영상 문제입니다. 문제 영상으로 드립니다. 자, 개그 콘서트의 한 장면입니다. 살려주세요!
와, 없어요.
살려주세요!
우리도 식량이 다 떨어져서 죽을 판이라고요.
네, 알포인트라는 코너죠.
우리가 살려면 적의 식량 창고를 털어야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.
제가 털게요.
아니, 어떻게 턴다는 거예요?
터는 게 필요할 때 바로 이 인데요. 터는 게 필요할 때 바로 이 인데요. 이거 하나면요, 집안에 있는 먼지 다 털 수 있습니다.
자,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수지 씨가 들고 있는 기구 보셨죠? 이 기구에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. 달려 있거나 붙어 있는 먼지를 쳐서 떼어내는 기구. 이 기구의 이름을 정확히 써주세요. 자, 네 분의 답 확인해 보죠. 먼지 떨이. 이종욱 씨, 제일 고민 많이 하시면서 쓰신 것 같은데요.
예. 떨인지 털인지 조금 헷갈려가지고.
평소엔 어떻게 쓰시는데요?
대구 쪽에서는 뭐 먼지 털게?
네. <laughs> 먼지 털게.
<laughs> 먼지 털게입니다.
아까 근데 이수지 씨가 터는 게 필요할 땐? 이라고 했는데.
그게 제작진의 함정이죠. <laughs>
아, 제작진의 의도까지 파악을.
헷갈렸습니다.
제작진의 의도 파악을 못해서 달인 문제 하나를 놓쳤다는 <laughs> 김영택 씨. 이번에는 좀 어떻습니까?
이건 재떨이랑 같은 원리입니다. 재를 떨다. 그래서 먼지 떨이가 왔습니다.
네. 먼지 떨다 해서 먼지 떨이다.
네.
자, 네 분 모두 먼지 떨이라고 답을 써주셨는데요. 정답이 뭔지 확인합니다. 자, 먼지떨이 정답입니다. 네 분 모두 역시나 우승자시기 때문에 이 정도 문제는 거뜬하게 쉽게 맞히시는 것 같습니다. 김영택 씨 오늘 전략이 상대방 분석을 먼저 하고 오셨다고 들었는데.
다시 보기를 쭉 보니까요.
네.
예를 들면 이종욱 씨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약간 헤매다가 막판에 확 치고 올라가더라고요.
네. 오, 주용녀 씨는요?
예전에 몇 년 전 것도 보니까 그 당시에는 2등인가로 제가 기억하거든요. 근데 저번에 나오셔가지고 그동안 심기일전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오.
제가 보기에는 다크호스라고 판단됩니다.
이순재 씨는요?
초반에 굉장히 엄살을 떨며 갑니다. 그러니까 초반에 3등이 목표라고 그러더니 어느새 우승하셨더라고요.
네. 어느새.
네.
<laughs>
근데 해보니까 한 끗 차이래 가지고 큰 용도는 없을 것 같네요.
KBS.